한국이 마스크로 극장을 다시 열 수 있다면 영국은 왜 안 되나? 영국의 극장 비평가 크리스토퍼 워커는 이대로 간다면 영국의 전통적인 공연 문화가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음을 언급하며 영국 정부의 지원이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고 있고 관객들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공연을 다시 할 수 있다면 그렇게라도 해야 한다면서 한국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마스크가 결정적 역할을 한다는 많은 연구 발표에 대해 언급한 영국 사우스 런던 프레스의 이 기사는 최근 캘리포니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인구의 80%가 마스크를 착용하게 되면 전혀 도시 봉쇄를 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발견했는데, 아시아에서는 이와 같은 부분이 잘 이해되고 있고 스페인에서는 64%, 미국의 뉴욕주에서는 66%, 이탈리아에서도 83%의 사람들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반면 그에 비해 영국은 아직도 마스크를 착용하는 사람들이 25%에 지나지 않는다 비판하고 있습니다. 기사의 헤드라인에는 한국만이 아닌 일본도 언급이 되고 있는데, 일본도 마스크로 인한 문제가 많고 특히나 이런 문화예술계 지원에 대해 한국과 일본의 격차는 매우 크다는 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제이캐스트는 한국 모델이라는 한국의 방역에 대한 세밀한 분석 기획 기사를 보도하였는데요. 한국에게 배울 네 가지 교훈으로 한국 정부처럼 위기 상황이 오기 전에 준비해야 한다는 점, 검사는 빠르게, 자주, 안전하게 해야 한다는 점, 접촉자에 대한 추적, 격리 및 검사 등과 함께 마지막 교훈으로는 정부가 시민들에게 솔직한 정보를 제공하고 대중의 도움을 받은 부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사는 이 대유행 상황 속에서 전 세계 문화예술계가 고난에 처한 지금 한국의 문화 지원과 일본의 수준 차이는 너무 크다 아쉬워하고 있는데요. 삿포로 지역의 문화예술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대유행으로 인해 어떤 타격을 입고 있으며 어떤 지원을 요구하고 있는지에 대해 관계자 938명과 단체 및 사업체 164개를 대상으로 실태조사를 한 결과 현재 전체의 90%가 일본 정부의 자제 요청으로 인해 강제로 활동 중지를 하고 있는 상태이지만 음식점에 대해서는 지원을 하면서도 문화 등의 이벤트에는 보상금이 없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일본 문화업계의 타격이 심각함을 언급하고 있는 반면 한국에서는 그동안 국공립극장은 문을 닫았지만 민간 소극장에서는 감염 방지책을 적용하여 공연을 계속했으며 뮤지컬 오페라의 유령 월드투어도 한때 확진자가 나와 중단됐으나 서울에서 1600석 규모의 극장에서 공연을 올렸고 예술이나 문화활동은 어디까지나 공연 관계자 측의 책임과 의무에 맡긴다는 자세가 다르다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지원의 수준이 다르다는 기사는 일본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한국의 지원에 놀라워하고 있는데요.
한국 정부는 2월부터 공연을 계속하는 소극장 등에 소독약 등의 물품을 제공하고 문화예술인 전용 상담 창구를 개설하여 3월부터는 예술사들에게 특화된 긴급 안정기금을 만들어 무이자에 가까운 대출을 시작했으며 아울러 연극이나 전통공연, 춤, 만화 등 초중고교의 방과 후 수업 예술 강사로 근무하다가 휴교로 일자리를 잃은 5,100명에게 급여를 선지급하는 조치를 취했다며 부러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문화체육관광부의 올해 제3차 추경 예산에는 3,400억 원가량의 문화지원 방안이 포함되었으며 이것이 바로 문화예술을 기간산업으로 규정하는 한국의 자세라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 문화지원이라고 하면 온라인화가 주류이지만 한국의 지원책을 한마디로 말하면 문화의 담당자를 지켜 다양성을 지속시킨다라는 것이라면서 일본의 지원과는 그 수준 차이가 현격하다 보도하고 있으며 결국 한국의 이런 노력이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끄는 한류를 만들어내는 한국의 힘이라는 언급과 함께 아마 한국은 대유행 이후 시대에 출현할 새로운 문화의 흐름을 리드하기 위해 장래를 응시하고 있는 것 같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을 비롯한 한류 스타들이 전 세계적 영향력을 떨치고 있는 이때 대유행으로 인해 글로벌 스케줄들이 취소 혹은 연기되는 사례들이 발생하고 우리 역시 극장이나 공연 예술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에 문화적인 부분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한 지금 정부의 다양한 지원은 너무 훌륭한 정책인 것이며 이것은 영국도 일본도 결코 따라올 수 없는 부분이라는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